소울 스토리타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이클 서머스의 겨울의 벚꽃을 들어보겠습니다. 전쟁, 우정, 사랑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세 번째 밤에 남자들은 능선 위에 여우굴을 파서 저지대의 탁 트인 탁 트인 전망을 제공했습니다. 남쪽으로 보름달이 하늘에 낮게 매달려 있었고 어둡고 붉은 갈색 풍경과 남자들의 여우굴에 바닐라색 만족의 부드러운 광선을 비췄습니다. 후지산의 우아한 실루엣이 남자들 앞에 섰고 정오에 전체를 드러냈을 때보다 더 크고 신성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수수께끼 같은 촛불 같은 달은 이상하게도 에로틱한 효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늘 바로 아래에 놓여 있었고 지구의 중력으로 매달려 있었고 남자들이 숙고할 수 있도록 밝게 빛났습니다. 잭은 차갑고 백악질의 흙에 몸에 넓은 옆구리를 대고 흙 구덩이에 누워 있었다. 그는 부츠를 신은 발을 앞으로 차고 배낭을 등 뒤에 얹은 채 여유롭게 달을 올려다보았다. 잭은 달의 밝은 표면을 관찰하고 이전에도 여러 번 했던 것처럼 불규칙한 부분이 없는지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살폈다. 그리고는 100만 년 동안의 운석에 의해 상처가 난 울퉁불퉁하고 아름다운 얼굴을 그려보았다. 그중 일부는 대호수만큼 큰 거대한 분화구였고 어둡고 금속처럼 보였고 다른 일부는 그의 상상 속에서 거의 갈색이고 비옥해 보였다. 그는 광대한 달 산맥, 가파르게 깎인 협곡, 거대한 척박한 용암의 흐름을 보았다. 그는 신이 하늘에서 달, 별, 은하수와 같은 보석을 어떻게 매달아 두었는지에 대해 생각했다. 그는 이렇게 눈에 띄고 모든 것이 주변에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생각했다. 후지산이 저녁 하늘의 실루엣으로 드러나고 간토 평야가 달빛에 비치며 남쪽으로 펼쳐져 요코하마의 불빛이 비치는 도시를 바라보고 멀리 지평선에 자리 잡은 태평양의 공허함이 보이고 아침 황혼 무렵 푸른 갈대 사이로 노란 나비가 날아다니고 갈색 송어가 알몸을 물 위로 내밀고 나비를 잡아먹는 화려함. 생명, 창조, 균형이 그들 주변에 너무나 분명하게 나타났다. 여러 세대에 걸친 견고한 콘크리트와 주철 막대가 인간을 자연으로부터 분리시켰다. 숲을 개간하고 땅을 파헤치고 물을 돌려 거대한 도시를 만들었지만 어떤 대가를 치렀을까?
그것은 인간의 도덕성에 큰 타격을 주었고 존재의 기초에 대한 이해와 연민에 대한 인간의 능력을 가두었다. 하지만 이 신성한 높은 곳에서 자연은 인간의 젊은 영혼을 키울 만큼 풍부했다. 늦여름의 꽃이 일본 알프스를 뒤덮으며 북쪽으로 불어오는 환상적인 꿀향기, 저녁 하늘의 검은색, 문명에 방해받지 않는 광활한 열린 공간, 달의 밝기. 잭은 마음이 평화롭게 그리고 더 깊이 성찰하는 것을 느꼈다. 그의 삶에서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았고 기대할 만한 것이 훨씬 더 많았다. 세상은 헤아릴 수 없고 탐험되지 않았으며 그의 호소에 활짝 열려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는 젊고 강했으며 그의 몸은 그의 명령에 따라 움직였다. 그것은 그를 사막을 지나 강을 건너 산을 넘도록 이끌었고 이로 인해 생긴 고통은 마치 더 이상 지구를 핵심에서 흔들기에 충분히 남성적이지 않은 화산처럼 잠자고 있는 것보다 더 큰 만족을 가져다 주었다. 다음 날 아침, 군인들은 일출 훨씬 전에 스네이키 프랭 카너지의 유명한 악취 폭탄에서 나는 매콤하고 짜고 자극적인 악취에 깨어났습니다. 그 악취는 천천히 남자들을 지나갔고 짙은 회색 아침 안개처럼 걸려 있었고 눈을 태웠고 호흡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스네이키 프랭의 구슬 같은 코브라색 눈은 그 추악한 비웃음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큰 불쾌감을 초래했기 때문에 기뻤고 그것이 얻은 관심에 극도로 간지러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그는 낄낄거리며 말했습니다. 신선한 알프스 공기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버트는 꺼져, 몇이나 먹어 라고 소리치며 격렬하게 기침을 한 후 냄새를 잠재우기 위해 재빨리 담배에 불을 붙였다. 그래서 뭐야, 내 아침 매너는 어디 갔어, 로버트? 뱀 같은 프랭크가 순진하게 대답했다. 여기, 더 먹어, 그는 말했고 천천히 그리고 매우 정확하게 전함의 포탑처럼 몸을 돌려 깡마른 몸을 앞으로 구부리고 그린 베이 패커스의 라인맨의 3점 포지션을 취했다. 물러나는 게 낫겠어? 경고해, 코너스, 로버트가 소리쳤다. 이걸 먹어, 스네이키 프랭크가 소리쳤다. 이 개자식, 너를 죽여버릴 거야, 로버트가 소리쳤다. 스네이키 프랭에게는 너무 심했고 그는 히스테리컬하게 웃음을 터뜨리고 재빠르게 왼쪽으로 주크하여 라버트의 분노를 피하려고 했습니다. 태클은 스네이키 프랭의 흉골 바로 아래에 정확히 맞았고 라버트의 미소 띤 입술 사이에서 담배가 밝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기세에 스네이키 프랭은 들어올려져 몇 피트 뒤로 던져졌고 라버트는 뱃속에 든든히 기대어 앉은 채 마른 엉덩이를 땅에 세게 내리쳤습니다.
이런 개자식 같은 년아, 내가 그 자리를 더럽힌 건 당연한 일이야. 라버트가 소리쳤습니다. 멋진 태클이네, 유진이 끼어들었다. 그래, 넌 스컹크를 잘 잡았어. 월터 에벗이 덧붙였다. 나머지 남자들은 히스테릭하게 웃었다. 좋아요, 좋아, 그만둘게요. 스네이키 프랭크는 로버트가 겁에 질린 그의 얼굴에 불어넣은 짙은 오래된 연기를 피하려고 했으며 비명을 질렀다. 그만해, 뱀 같은 프랭크. 알았어요. 일어나게 해주세요. 제발, 저는 죽어가고 있어요. 아니, 그렇게 쉽게 풀려나지는 않을 거야. 로버트가 거칠게 말했다. 이봐, 빌씨, 이 남자를 퇴역시켜라. 로버트가 명령했다. 아니요, 아니요, 제발, 아니요. 스네이키 프랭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소대의 또 다른 악명 높은 방귀쟁이인 빅 빌 번스는 용감하게 앞으로 걸어가며 하복부를 문지르며 말했다. 어디에 두고 싶은 거야? 그가 물었다. 로버트는 측면포를 발사해 효과를 내라고 명령했다. 빅빌은 210파운드의 짐을 스네이키 프랭크의 가슴에 내려놓고 그 남자의 고갈된 폐에서 남은 산소를 짜냈다. 자유롭게 해, 빅빌이 명령했고 로버트는 안전을 위해 달려갔다. 스네이키 프랭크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지자마자 빅빌은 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후, 으아, 정말 보기 힘든 광경이군요. 월터 에버든 뱀 모양의 프랭크가 땅속에서 기어다니며 아침에 땅벌레처럼 맹렬히 공기를 움켜쥐는 것을 보며 더듬거리며 말했다. 러셀 사이먼스는 그 남자가 캠프를 엉망으로 만든 건 당연한 일이라고 덧붙였다. 그럼 나는 망할 놈이 될 거야. 유진이 할 수 있는 말은 그뿐이었다.
소울 스토리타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매주 별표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 별표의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안녕.